전원나라 홈페이지에서 매물의 주소지를 확인하시려면 주소지를 확인하시려는 매물을 선택하시고 문자를 받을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신 후 문자로 주소 받기를 누르시면 휴대폰 문자로 해당 매물의 주소지가 전송이 됩니다. 전원나라의 오늘 매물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전원나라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홍천이고요. 홍천군 내촌면 답풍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답풍리 마을 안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지금은 제가 마을에 거의 이제 맨 안쪽에 지금 와 있는 듯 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우측에 놓여 있는 이 토지 매물입니다. 자, 오늘 매물 현장에 혹시 오시게 되면 경계는 지금 이렇게 그물망처럼 돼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은 지금 그물망이 되어 있고 앞쪽은 돌쌓기로 지금 경계가 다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은 또 울타리 펜스까지 작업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토지의 경계 끝까지 한번 조금 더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매물의 경계 끝에 와 있습니다. 자, 뒤쪽 땅의 경계는 이렇게 하얀색 펜스로 경계 지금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 걸어 올라온 길을 지금 비춰봐 드리고 있습니다. 이 하얀색 펜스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 이 농막이 놓여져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자, 마을의 맨 끝쪽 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뒤쪽은 전원주택이 한 채 자리하고 있고요. 옆쪽으로 농막이 하나 놓여 있습니다. 이 우측편에 있는 농막 옆쪽에 개울이 흘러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토지 매물 도로 건너편에 개울이 놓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에 들어오니까 지금 앞서 길 쪽에서 비춰봐 드렸던 농막이 토지 끝쪽 상층부에 놓여 있고요. 농막이 가는 그 길 쪽에는 이렇게 하우스 폴대로 약 한 20평 정도 하우스 틀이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토지는 지금 농막이 놓여 있는 단이 아래 이 텃밭이 있는 쪽보다는 약 한 1.5m 정도 높게 되어 있습니다. 자, 농막은 앞쪽에 이렇게 플라스틱 팔레트를 놓고 사람이 걸어갈 수 있게 보행도로처럼 이제 좀 마무리를 해 두셨고요. 이 농막의 끝쪽에 수도를 하나 뽑아 두셨고요. 자, 끝쪽에 정화조가 묻혀 있는 것도 보입니다. 자, 토지 뒷면에 지하수 관정을 하나 파두셨네요. 뭐 많이 손을 대지는 않으셨지만 그냥 뭐 있는 그대로의 모습처럼 농막을 꾸며 두신 것 같고요. 앞쪽에 지금 아연각간이 좀 잘라져 있는 걸 보니까 이쪽에는 처음에 아마 데크를 놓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뭐 단속에 아마 좀 걸리셨는지 다 철거를 하고 팔레트를 놓으신 듯 합니다.
자, 앞쪽에 텃밭으로 가는 길 쪽에는 이렇게 돌계단 형태로 내려갈 수 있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내려오시게 되면 경작을 하는 경작지가 제법 정리가 깔끔하게 되어서 놓여져 있습니다. 자, 지금 텃밭 쪽을 걸어서 내려가 보고 있는데 앞쪽은 멀리 이제 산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는 입구 쪽 멀리에도 산세가 유하게 흘러가는 게 보입니다. 아래 땅과의 이 높이 차이는 수십 메타가 나는 듯 합니다. 그래서 앞쪽에 땅에서 뭐 건물을 짓든 뭘 하든 오늘 토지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을 듯 하고요. 들어오는 길도 도로 포장이 아주 잘 되어 있었고요. 들어오는 길에 현재 매물지에서 차량으로 한 2, 3분 정도 내려가면 그곳에도 또 개울이 흘러내려가는 하천이 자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오늘 토지의 맨 아래쪽에 서 있는데요. 맨 아래쪽에서 농막이 있는 위쪽 부분을 비춰봐 드리고 있습니다. 땅도 반듯반듯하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농막과 경작지의 구분도 자연스럽게 잘 정리를 해 두셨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쪽 내촌 쪽은 하도 이제 하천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물이 가까이에 많이 있는 곳이죠. 근데 오늘 매물지는 이 마을도로 바로 건너편에도 작은 개울이 있다 보니까 물소리도 아마 잘 들릴 것 같고요. 뒤쪽으로는 산이 버티고 있고 앞쪽으로는 마을 하천이 흘러가는 지대가 살짝 높은 마을의 맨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 농막을 포함한 토지 매물, 이렇게 간단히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농막은 지금 안에는 볼 수 없지만 외부에서 지금 확인을 해보면 복층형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상층부에 창이 내져 있는데 이쪽 절반 정도는 다락방 구조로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터도 아늑하고요. 해도 잘 들어올 듯 합니다. 주변에 뭐 민가나 이런 것도 지금 두 개밖에 놓여 있지 않고 추가적으로 더 들어올 땅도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 한 두 필지 정도 더 들어올 만한 땅들이 있는 것 같은데 한적한 곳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 답풍리에 나와 있는 농막을 포함한 토지 매물입니다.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바로 이어서는 드론으로 주변 상황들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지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연락처로 전화하시면 되고요. 오늘 매물지의 정확한 주소지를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원나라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됩니다. 전원나라 뭐 검색창에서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는 바로 나오니까요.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모든 매물의 주소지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른 매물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전원나라 홈페이지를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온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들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